룰루랄라 초록이입니다. 왜 나는 타인의 표정을 신경 쓰는 걸까? 혹시 오늘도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몇 번이나 생각하셨나요? 저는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의 표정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곤 했어요. 상대방에 대한 잘못된 편견도 그때마다 자꾸 쌓여간 적도 많았어요. 사실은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일에 집중해야 하는데 오히려 사람들의 눈치를 봤죠. 집에 돌아오면 몸보다 마음이 더 피곤했어요. 조직사회는 원래 그런 거라고 스스로 다독이며 체념했죠. 어느 날 10년 후에도 똑같은 모습일까봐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그때도 남의 표정이나 말투에 힘들어할 제 모습이 떠올랐죠. 그 상상만으로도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사람들 표정만 보고 부풀려 상상하면서 걱정소설을 쓰는 저의 패턴을 멈춰야 했어요. 상대방의 눈빛만 슬쩍 보고 내가 뭘 잘못했지? 하며 나에게 화살을 먼저 돌리는 패턴도 멈춰야 했죠. 우선 회사에서 비판을 듣게 되면 들었던 단어들 중에서 감정적인 표현들은 걷어냈죠. 업무와 관련된 요점만 노트에 적어 일에 집중하려 노력했어요. 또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대신 오늘 과장님 컨디션 괜찮으세요? 건강 잘 챙기세요 라든지 혹시 수정할 사항 있나요? 물어보았죠. 묻고 확인할 때는 많은 용기가 필요했어요. 예전엔 몰랐었는데 확인 과정을 거치니 대부분이 아무 일도 아니었죠. 눈치를 보면서 일했을 때보다 훨씬 빠르고 긍정적으로 업무 결과를 만들고 있는 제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사람에게 에너지를 빼앗기는 것보다 업무의 부족한 부분을 업그레이드하는 편이 낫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런 생각의 전환까지 정말 쉽지는 않았죠. 친구들 사이에서도 좋은 변화를 위해 조금씩 노력하고 있죠. 예전에 저는 뭐든 잘 맞춰주는 마냥 착한 애였어요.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있어도 제 모습을 편하게 보여주는 걸 못했던 것 같아요. 여행도 식사 메뉴도 늘 남들이 선택한 대로 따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조심스럽지만 분명하게 말합니다. 나는 이런 말이 불편해. 이번에는 이런 거 해보면 어때? 이렇게 변화되기 시작한 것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내면의 변화가 큰 용기 혹은 대단한 계기가 있어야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쓸데없는 생각에 사로잡힐 때마다 저를 철저히 방어해준 것은 책이었습니다. 저의 불안증은 꾸준히 노력하니 조금씩 개선이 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보시나요? 이제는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꼭 필요한 곳에 쓰실 수 있길 바라고 응원해요. 자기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실 때까지 꾸준히 노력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떨 때 사람들의 표정 혹은 목소리 톤에 힘드셨나요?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가요? 댓글로 써주시면 같이 저도 배워볼게요. 시청 감사합니다. 채널 초록이었습니다.